자연의 숨결을 불어넣는 정원 디자이너거든요. 어, 정원 디자이너 세계가 인정한 작가입니다. 황지해 씨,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저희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초록빛 감성과 푸르른 지성으로 정원을 설계하고 느낌 있는 공간으로 완성해내는 일. 정원 디자이너 황지해 작가는 자신의 직업을 사랑하고 즐기는 사람입니다. 자연의 인공의 옷을 입히되 그 자체가 자연으로 녹아드는 마법 같은 일이 그녀의 손에서 이루어지죠.
어, 갯지렁이에서 뵙고 나서 아, 그때 당시에 굉장히 미완성 정원이었잖아요. 그런데 어, 전시를 마치고 나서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나무를 되게 많이 아끼시는 분들이 기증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지금도 완성해 나가고 있어요. 향후 십 년, 이십 년 어떻게 멀리 내다보면 정말 반세기가 지나고서도 어, 그런 아름다운 표정들을 지키고 더 나아지는 모습을 만들려면 여전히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어, 일을 하면서 많이 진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 어머니의 텃밭에서 익힌 자연의 색감은 그녀에게 영감을 주는 원천. 미대를 졸업하고 정원 디자이너 겸 환경미술가로 일해온 십여 년 동안 그녀는 맡은 프로젝트마다 최선을 다했고 자연의 특별한 이야기를 담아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아이디어가 잘, 착상이 잘 떠오를 때는 정말 순식간에 그냥 그, 어, 대상지만 보고도 바로 그 떠오를 때가 있고, 매 순간, 어, 삶 속에 의미 부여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좀 정신적으로 가난해질 때, 마음이 힘들고 많이 외로울 때, 그럴 때, 예, 음, 모든 것들이 선물로 다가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단은 대량 생산 못하니까, 어, 수익 창출에 있어서 좀 한계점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작업을 경험하는 거, 그 과정들, 그걸 굉장히 큰 가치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작업이나 일을 통해서 성숙해지는 거에 좀 의미 부여를 더 하는 것 같아요. 저희 회사는. 어, 되게 일이 힘든 직업은 맞아요. 그런데 이 안에서, 어, 되게 숨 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고, 구십 퍼센트 힘든 건 맞은데 약 십 퍼센트 정도도 안 되는, 어, 주는 평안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일해요.
광주시 외곽에 위치한 호수 생태원. 산과 물과 정원이 어우러진 너른 자연 속에 황지해 작가의 정원이 있습니다. 첼시 플라워쇼 이 년 연속 수상을 통해 세계에 그녀의 이름을 알린 기념비적인 작품들이죠.
순천 선암사 해우소에서 모티브를 따온 이 작품에선 생명의 순환과 환원이 이루어지는 우리네 전통 정원의 미학을 담아냈고요. 원시적인 감성이 살아있는 디엠지 가든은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가 배어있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공간의 이야기를 작가 황지혜만의 시각으로 풀어냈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의 집합인 정원은 돌보고 사랑을 주어야만 생명을 유지하는 아기와 같은 존재. 황지해 작가의 따스한 손길이 정원의 숨결을 불어넣습니다.
해우소하고 디엠지는 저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무명의 작가에서 조금 제 자신이 알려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했던 것은 조금은 해외에서 전시를 통해서 객관적인 우리나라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국가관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그 말에 대한 의미를 사실은 별로 몰랐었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정신문화 가치에 대한 생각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어쩌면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고민한 흔적들이 그 다음 세대에 조금이나마 이로운 영향이 된다면 어, 가는 걸 지켜야 되겠죠. <laughs> 네. 정원을 찾는 사람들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쉬러 오는 거잖아요. 정신적으로 내려놓고 싶어서 그런 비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름다운 사람 황지해. 그녀의 다음 정원엔 또 어떤 이야기가 담길까요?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 황금박쥐부대. 이곳에 육군 최고의 선봉, 대한민국 특전사 정관승 상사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에 특전사로 들어와 저격수로 선발된 지 올해로 십 년. 부대 안에서 가장 뛰어난 저격수로 실력을 인정받았죠.
예, 방송을 나간 뒤에 재밌었던 게 저하고 한 군생활로 얘기하면 한 십이 년 정도 차이 나는 이제 후배 기수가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한 후배가 저에게 다가와서 정관승 상사님 아니시냐고 이렇게 해서 브라보 멋진 인생이란 동영상을 이렇게 우연치 않게 인터넷으로 보게 돼가지고 알게 됐었다고, 그때 정관승 상사의 그 모습을 보고 자기도 특전병에 대한 꿈을 키워서 지원 입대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 굉장히 자부심을 느꼈었고, 어, 전반기 때 있었던 사령부에서 최우수 중대를 할 수 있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 계기가 그때 방송을 통해서 제가 저의 의지를 중대원들한테 알려줬었고, 중대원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이 담당관을 잘 따라오고, 그래서 이 중대장을 중심으로 팀이 똘똘 뭉치다 보니까 그런 좋은 결과도 생겼던 것 같습니다. 자, 둘, 셋.
강한 정신력은 기본이요. 표적의 위치와 바람까지 계산해야 하는 저격수는 훈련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최고의 용사로 거듭나기 위한 강도 높은 훈련을 날마다 소화하고 있습니다.
백 점. 어, 테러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 테러범이 본인의 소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인질을 억류하고 있는 건물 내부에 있는 내부 진압 작전이 되겠습니다. 이 내부 진압 작전을 위해서 기본적인 주화기 및 보조화기 사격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힘들다는 한마디에 매료돼 특전사가 됐다는 정관승 상사. 위험하고 혹독한 훈련을 이겨낼 때마다 지치기보단 성취감을 느낀다는 그는 타고난 특전사입니다.
특전사는 실전적인 훈련을 하다 보니까 적지 중심에서 작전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야간에 막 침투 간에도 숲을 헤치고 방향 유지를 하는 과정에서 절벽에서 떨어질 뻔한 적도 있었고, 기술적인 면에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장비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뭐 본인의 어떤 의사와 상관없이 먼저 세상을 떠날 수도 있는 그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 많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한계가 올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때 가장 포기하고 싶지만 지금 포기하면은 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그런 생각을 강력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전쟁이 터지거나 무서운 어떠한 일이 생긴다 하면 먼저, 먼저 적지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가슴 안에 있는 이 특전맨의 그런 신념이 서서히 이렇게 싹이 튼 것 같습니다. 테러범 사 명에, 사 명에 인질을 지금 삼 명이 억류한 상태라고 지금 가정을 해서 지금 작전을 하고 있거든.
모든 훈련은 실전과 똑같이 진행되고 극한 상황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한번 레펠조 조장인 동현이하고
작은 실수 하나가 생명과 직결되는 위험천만한 순간들, 중대의 선임 담당관으로 후배들을 이끄는 정관승 상사는 한치의 실수도 일어나지 않도록 언제나 저격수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넷, 셋, 둘!
때로는 목숨을 걸어야 할 만큼 위험한 훈련을 함께 수행하며 뜨거운 전우애를 나누는 중대원들. 정관승 상사는 이 든든한 동료들과 함께 대한민국 최정예 특전사로 살아갈 겁니다.
저런 특전사 선배가 있었다. 그 선배를 그 모델 삼아서 나는 더 나라를 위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라는 그런 길을 열어줄 수 있도록 그 군생활 하면서 이제 자서전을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게 제 군생활에 있으면서의 목표가 되겠고, 그 자서전을 더 멋지게 꾸미기 위해서 앞으로도 부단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정관승 상사, 남자가 봐도 멋있네요.
네, 정말로요.
예.
여자가 봐도 멋있는데.
아.
네. <laughs> 예, 그런데 저는 군대를 안 다녀와서 그러는데요.
음.
특전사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럼요. 아무래도 위기 상황이 딱 벌어졌을 때 가장 먼저 침투하는 최정예 요원들이 바로 특전사이기 때문에 제가 또 군 시절에 그 특전사 훈련하는 데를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음. 음.
갔는데 다들 상의 탈의하고 막 훈련을 하시더라고요. 보면 정말 일 인당 북한군 한 스무 명씩은 때려잡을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진짜 남자가 봐도 위축이 되고 너무 멋있는 분들이죠.
오. 어. 박성원 아나운서가 특전사를 다녀올 건 아니고, 네.
아, 저는 이제 육군 그냥 병장 출신으로서 운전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예, 예.
운전병이셨군요. 뭐 그것도 대단하죠. 어쨌든 이렇게 멋진 우리 정관승 상사님, 근데 이렇게 국가와 연애하느라 아직까지 여자친구가 없다고 합니다.
그럼요.
내년에는 부디 연애 꼭 하시길, 그래서 좋은 인연 만나시길 바랍니다.
음. 네, 또 한 분의 남자 중에 남자가 오늘 이곳에 오셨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상업 대나무 자전거를 만드신 우리 김태현 선생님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김태현 선생님, 그 대나무 자전거 하면 보통 우리가 전통 공예품이나 이렇게 장식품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실제로도 탈 수 있는 자전거라고 들었습니다.
네.
일반 자전거와는 어떻게 다른가요?
예, 그러니까 보통 대나무는 기존의 어떤 공예품, 소쿠리 이런 걸로만 많이 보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할 것이다라는
음,
그쵸,
생각들을 많이
네.
예.
하세요. 근데 이 대나무는 열 처리 같은 거 특수 처리를 하면 자전거로서 손색이 없이 굉장히 튼튼한 자전거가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자연물이다 보니까 굉장히 자연이 주는 편안함, 그런 승차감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반 자전거보다 한결 어, 몸에 맞는 편안한 자전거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아, 공정이 좀 많이 복잡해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 궁금한 건 또 이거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한 대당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친환경 자전거다 보니까 모든 소재를 다 친환경에서 찾아요. 거기다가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하고 하다 보니까 한 달에 많이 만들어봐야 한 사람이 한 대에서 두 대밖에 못 만듭니다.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어, 보통 집에서 보시는 디지털 티비 그
음. 음.
음.
정도의 가격으로 <laughs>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귀한 거죠.
네.
예, 예. 어, 진보라 씨 뒤에 있는, 예, 저거 맞아요.
저 뒤에 있는, 아, 왠지
한번 타보고
<laughs>
숨 쉴 것 같아요.
싶어요. <laughs>
<laughs> 대나무로 네.
장식품 같은데 이게 실제로도 또 탈 수 있다니까 굉장히 신기한데 방송 나간 이후에
어.
네.
대나무 자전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오셨을 것 같아요.
네, 네.
특별한 손님도 많이 있었죠?
네. 어, 방송을 보고 어떻게 오셨는지 캐나다에 있는 그 대나무 자전거 프레임 빌더가
음.
음.
어, 저희를 찾아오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자신이 만들고 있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 또 제가 겪었던 어려움들을 같이 얘기하는 그런 워크샵을 같이 한번 했었고요.
음.
또 중국에서 대나무 자전거를 만들고 계시는 미국인 또 계세요.
음.
네.
그분도 와서 저랑 한 이박 삼일 동안 담양에서 펜션에 묵으면서 워크샵을 좀 같이 했었죠.
음. 예. 최근에는 또 사업 규모가 커졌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아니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업 규모가 커졌다고 말씀드리는 수준은 아니고요.
네.
어, 친환경 자전거를 어른들만 태우는 것보다는 아이들한테도 좀 태우고 싶은 욕심에 어린이 대나무 자전거를 만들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저게 튼튼한지를 잘 모르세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어린이 대나무 자전거 체험장도 만들어서 아이들이 직접 대나무를 타고 어, 체험을 하는 그런 것까지 했습니다.
음. 예, 우리 김태윤 씨 덕분에 저희가 아주 좋은 진짜 친환경 자전거 한 대를 어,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정말 오늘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봤고요. 다양한 분들도 만나봤는데요. 어, 오늘 어떠셨어요, 꽃차 두 부분은요?
예, 저 그 시간 내내 저는 꽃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어, 꽃에서 색이나 맛이나 향이 있듯이
음.
음.
어, 브라보 인생에서 나오신 모든 분들은 그 각각의 개성이 있고 의지가 있고 투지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마도 더 뜨거운 열정으로 살아가시리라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살아가는 데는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있겠지만은 우리가 열심히 산다는 자체는 미래와 그 미래의 희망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멋진 인생을 위하여 열정적인 나머지 열의를 다 불태우면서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실 음악만 바라보고 살아서 세상이 어느 날 어떤 모습인지 궁금해서 좀 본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그래서 뒤늦게 바라본 세상은 말씀하신 것처럼 다 다른 색깔로 다 다른 사람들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들로 인해서 세상은 돌아가는구나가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분야는 음악이고 피아노지만 많은 분들에게 영감을 앞으로도 많이 받아서 저는 행복하게 평생 음악을 들려드리고 많은 분들은 제 음악을 듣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음.
정말 이 프로를 통해서 각자의 인생을 더 열심히 사시는 분들을 보고 배우면서 나도 따라서 살아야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저도 역시 예,
멋지시잖아요.
네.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받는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하는 브라보 멋진 인생 정말 행운이 깃든 프로그램이 아닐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아쉽게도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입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저희 브라보 멋진 인생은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의 그 멋진 인생들을 조명해 나가겠습니다.
네, 어려운 시절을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느끼고요. 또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요. 다 삶은 멋진 인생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의 빛나는 그 인생 저희 브라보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스튜디오까지 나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브라보 멋진 인생은요. 다음 주에 더 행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고요. 자, 오늘은 진보란 씨의 캐롤 연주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laughs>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캐롤 준비했습니다. 브라보 멋진 인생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